말하거나 행동하지 않아도 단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강한 에너지를 전달했던 순간이 있다면 기억해 보세요. 그때 당신은 어떤 상태였고 그 고요함 속에서 어떤 연결감이나 충만함을 느꼈나요? 피상에서 현존으로. 현존은 모든 곳에서 경험되고 모든 것에 내재되어 있으며 우리가 편재라고 부르는 단어를 얻는 곳입니다. 현존 상태에서 개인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사흘 동안 같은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일 초도 지나지 않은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시간은 모든 존재의 배경의식에 녹아 사라집니다. 이십 번 유전자키 씨디 현존. 안녕하세요. 유전자키 ambassador 마이클입니다. 오늘은 저의 탄생 차트에서 이십 번 게이트, 삼 번 라인 하향, 그리고 행성 위치는 달에 머물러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어떤 무언의 힘, 비움의 언어를 배워야만 그림자를 선물로 전환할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온 과정의 이 여정들을 저의 환생 테마와 연결해서 달빛을 담은 그릇으로 묵상하며 이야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십 번의 묵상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빛이 고요히 내려앉은 밤바다를 바라보고 있으면 마음 한켠에 잔잔한 파동이 일어난다. 바람 한 점 없는 해변, 물결은 거울처럼 매끈하다. 하늘에 뜬 은빛 달은 바다 위에 자신의 모습을 길게 드리우고 있다. 나는 모래 위에 앉아 그 광경을 오래도록 응시한다. 그러면 어느새 내 안에서도 작은 물결이 인다. 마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무언가가 달의 숨결에 조용히 반응하는 듯하다. 어린 시절부터 나는 달빛을 유난히 좋아했다. 캄캄한 밤하늘에 홀로 떠있는 달을 보며 막연한 안도감과 쓸쓸함을 동시에 느끼곤 했다. 달은 언제나 거기 있었다. 내 기쁨과 슬픔을 말없이 지켜보는 벗처럼, 혹은 아무 말 없이 등을 토닥여주는 어머니처럼. 그러나 그 시절에 나는 알지 못했다. 왜 달빛 아래서만큼은 마음이 차분해지는지, 왜 달이 차오르고 기울 때마다 내 감정도 따라 출렁이는지를. 내 안에 나도 모르는 또 하나의 자아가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은 한참 나중의 일이었다. 늘 나와 함께 있으니 의식되지 않던 그 깊은 존재. 마치 밤바다 아래의 해류처럼 표면 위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늘 내 삶의 방향을 조금씩 틀어주었던 어떤 힘. 때로 나는 이유 없이 공허했고 세상에서 한 발짝 물러나 있곤 했다. 밝게 웃는 자리에서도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거나 반대로 마음의 빈 곳을 채우려 쉴 새 없이 무언가에 몰두하기도 했다. 그럴수록 삶은 더욱 분주해졌지만 정작 가슴 속엔 알 수 없는 허기만 남았다. 무엇이 나를 그렇게 만들고 있는지 나는 알지 못한 채로. 세월이 흘러 삶은 크고 작은 파도를 몰고 왔다. 사랑과 이별, 성공과 좌절, 새로운 시작과 끝맺음들이 밀물과 썰물처럼 반복되었다. 그 중에는 가슴에 깊은 생채기를 남긴 순간들도 있었다. 온 마음을 다해 사랑했지만 결국 떠나보내야 했던 인연들. 진심으로 다해 도전했으나 실패로 돌아왔던 일들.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 안간힘을 썼지만 끝내 외면당했던 기억. 그런 아픔을 겪을 때마다 나는 스스로에게 묻곤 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무엇이 나를 이렇게까지 흔드는 걸까?
고통의 한가운데 있던 어느 밤, 나는 다시 바다를 찾아왔다. 달빛이 유난히 밝은 밤이었다. 파도는 잔잔히 숨을 쉬듯 해안에 밀려왔다가 조용히 물러갔다. 나는 물가에 서서 눈을 감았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간절히 빌었다. 제발 이 상처의 의미를 알게 해달라고. 나를 이렇게까지 흔드는 이 힘의 정체를 가르쳐달라고. 그때 파도가 발목을 감싸며 다가왔다가 이내 빠져나갔다. 차가운 물결이 온몸을 전율처럼 훑고 지나가자 문득 어떤 감각이 차올랐다. 눈을 뜨니 달이 바로 내 머리 위에서 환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바다 한가운데에서는 작은 빛의 길이 뻗어나와 있었다. 마치 달이 나에게로 오는 길, 혹은 내가 달에게로 갈 수 있는 길처럼 보였다. 나는 천천히 바닷물 속으로 발을 들였다. 차디찬 겨울바다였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다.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갈수록 달빛에 비친 내 그림자가 물속에서 함께 따라왔다. 그제야 나는 깨달았다. 내가 지금까지 찾아 헤매던 힘은 멀리 있지 않았음을. 그것은 언제나 내 곁에, 아니 내 안에 있었다는 것을. 한참 시간이 흐른 뒤 나는 이 미묘한 의미를 명확하게 해석해주는 도구를 만났다. 그것이 처음 휴먼 디자인이었고 그 다음 유전자 키를 통해 통합되었다. 이 체계들에 따르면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 우리를 움직이는 힘이 바로 달이라고 한다. 내 디자인 차트 속 달이 머무른 자리는 이십 번 관문의 삼 번 라인 그리고 하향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다. 처음에는 이 낯선 용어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암호와도 같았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곧 그것이 내 삶에서 경험한 것들과 정확히 맞닿아 있음을 알게 되었다. 지금 이 순간의 관문이라고 불리는 이십 번 게이트. 그 세 번째 라인은 삶을 얕은 표면만 맴돌게 하는 그림자를 품고 있었다. 나는 때때로 바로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마음 한켠은 공허하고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홀로 동떨어진 느낌. 마치 의식은 이곳에 있어도 영혼은 자리를 비운 듯한 공백감이었다.
그건 마치 내 안의 달이 구름 뒤에 가려져 있을 때와 같았다. 달이 모습을 감추면 밤바다는 방향을 잃고 칠흑처럼 어두워지듯 내 마음도 그렇게 표류하곤 했다. 반대로 어느 때는 얕은 만족과 분주함으로 그 빈자리를 메우려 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바쁘게 일하고 끊임없이 사람들과 어울리며 웃음지어 보였다. 그런 날들은 겉보기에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다. 그러나 밤이 찾아오고 고요해지면 파도 거품이 가라앉은 바닷가 모래처럼 드러나는 속마음에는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빈 공간이 있었다. 그것은 진정으로 지금 이 순간에 머물지 못하는 삶의 그림자였다. 나를 이리저리 몰아치던 그 그림자의 이름이 피상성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이면에는 부재라는 감정이 도사리고 있었고 그것을 나의 삶의 환경과 가족에게 투사하면서 살아왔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지독하리만큼의 고독과 마주하던 시간들이 지나 한 줄기 빛처럼 나에게 다가온 것은 달의 움직임이 늘 어둠만을 의미하지는 않다는 것이었다. 달은 주기마다 모습을 바꾸지만 그 순환에는 나름의 지혜가 숨어 있었다. 캄캄한 달이 숨은 밤을 지나 달이 차오르기 시작하면 바닷물도 다시 길을 찾듯 밀려들었다. 내 감정 또한 그랬다. 깊은 상실의 어둠을 지나 조금씩 가슴에 온기가 돌아올 때 나는 매번 새로운 깨달음과 함께 성장하고 있었다. 마치 긴 겨울 끝에 새순이 돋아나듯 한 번의 눈물은 한 줌의 성찰을 남겼다. 달이 이울 때 슬픔은 깊어졌지만 달이 다시 차오르면 마음 어딘가 새로운 희망의 빛이 떠올랐다. 나는 깨닫기 시작했다. 상처와 슬픔마저도 내 삶의 한 부분이고 그 파도가 지나간 자리마다 사랑의 흔적이 남아있다는 것을. 내가 진정으로 찾아 헤매던 것은 사실 거창한 행복이나 완벽한 사랑이 아니었다. 내가 바라고 있던 것은 아주 단순한 진실, 즉 있는 그대로의 나로 이 순간에 존재하는 일이었다. 다른 누군가의 시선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휩쓸리지 않고 온전히 지금 이 자리에서 숨쉬고 느끼는 것. 그토록 간절히 찾아 나섰던 나 자신과의 재회. 그것이야말로 내 영혼이 바라고 있던 귀향이었다.
어느 깊은 명상의 순간 나는 마음의 눈앞에 한 가지 이미지를 보았다. 잔잔한 호수 위에 보름달이 떠 있고 그 아래로 제 모습을 고스란히 투영하고 있었다. 물결 하나 일지 않는 호수는 달을 완벽히 품어냈다. 그러나 이윽고 바람이 불자 수면이 일렁이며 달의 모습이 흐트러졌다. 달은 여전히 하늘에 있지만 물 위의 달은 조각조각 깨어졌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나는 문득 나 자신이 그 호수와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 마음이 고요할 때 내 안에 진실한 자아는 선명하게 드러난다. 그러나 마음이 불안과 욕망의 바람에 흔들릴 때 내 본 모습은 알아보기 힘들 만큼 일그러지고 만다. 그래서 다시 호흡을 가다듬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자 거짓말처럼 물결이 잦아들었다. 그리고 호수 위의 달빛이 다시 또렷이 비치기 시작했다. 그 달빛은 다름 아닌 내 안에 항상 존재했던 현재의 빛, 순수한 의식의 빛이었다. 그제 알았다. 내가 그토록 찾아 헤맨 사랑과 의미는 이미 내 안에 있었다는 것을. 다만 그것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분주한 발걸음을 멈추고 고요히 자신을 들여다볼 용기가 필요했을 뿐이었다. 사랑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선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내가 삶의 파도에 부딪힐 때마다 스스로를 조금씩 깎아내며 빛을 드러내는 보석과 같았다. 아픔을 통해 공감이 자라났고 외로움을 통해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다. 무엇보다 자기 연민의 어둠을 통과하며 비로소 자기 자신을 연민하는 법, 결국에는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차갑게 얼어붙은 겨울바다를 견딘 후에야 그 바닷물까지도 품을 수 있는 따뜻한 봄날의 바다가 되듯이. 내 인생의 주제가 사랑의 그릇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다는 사실은 나를 조용히 미소 짓게 만들었다. 돌아보면 내 삶은 사랑을 담는 그릇이 되어가는 과정이었다. 처음엔 비어있던 그릇이었기에 자꾸만 사랑을 채워줄 누군가를 찾아 헤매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결국 깨달았다. 내가 찾아 헤맨 사랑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가득 담겨 있다는 사실을. 이제는 내 가슴이라는 그릇에 담긴 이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낼 때임을 안다.
내 아픔의 이야기들은 다른 이에게 건네는 위로의 물이 되고 내 극복의 여정은 누군가의 희망의 빛이 될 것이다. 그렇게 흘러가는 사랑이라면 나는 빈 그릇이 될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빈 곳이 있어야 새로운 달빛이 스며들 공간도 생기는 법이니까. 아직도 가끔 마음이 흔들릴 때면 나는 조용히 눈을 감고 내 안의 달을 떠올린다. 그리고 묻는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어디에 있는가? 내 마음은 과거의 그림자를 쫓고 있지 않은가? 혹은 미래의 환상을 쫓아 앞서가고 있지 않은가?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 금세 답이 돌아온다. 나는 여기에 있다. 따뜻한 피가 흐르는 내 몸속, 고요히 고동치는 가슴속, 이 숨결이 머무는 바로 그곳에. 그 깨달음과 함께 마음이 현재로 내려앉으면 이상하게도 모든 것이 충분해진다. 미완성이라 생각했던 나 자신도, 아물지 않은 상처들도 그 나름의 자리에서 완전해 보인다. 마치 멀리서 볼 때는 울퉁불퉁했던 바닷물이 달빛 아래서 평평한 은빛 거울로 변하듯 내 삶 또한 하나의 커다란 조화 속에 있었음을 느낀다. 달은 여전히 밤하늘에서 나를 내려다보고 있다. 그리고 나는 바다 위로 길게 드리운 달빛띠를 따라 조용히 걸어간다. 파도는 귓가에 속삭이고 발밑의 모래는 내가 디딜 때마다 포근하게 꺼지며 내 발걸음을 받아준다. 머릿속은 한없이 고요하고 가슴은 가득 차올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평화가 맴돈다. 나는 알고 있다. 언젠가 거친 폭풍이 다시 밀려올 수도 있고 달빛이 구름에 가려 보이지 않는 밤이 또 찾아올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제 나는 두렵지 않다. 내 안의 바다는 이미 달빛을 기억하고 있고 내 마음의 그릇은 사랑으로 한번 채워진 적이 있기 때문이다. 그 사실만으로도 나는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는다. 우리 모두는 저마다 하나의 작은 배를 타고 인생이라는 바다를 건너는 나그네들이다. 누군가는 별자리로 길을 찾고 누군가는 파도 소리로 방향을 찾겠지만 결국 우리의 여정은 한 바다 위에 펼쳐져 있다. 각자 다른 모습으로 흔들리고 아파하며 배우겠지만 끝내 깨달은 진실은 하나일지도 모른다. 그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이름의 빛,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이다. 달이 차오르고 기울듯 우리의 마음도 주기마다 변하겠지만 그 모든 흐름마저 품고 흐르는 거대한 바다는 늘 우리를 삶의 다음 순간으로 실어 나른다. 그리고 우리는 그 순간순간을 통해 조금씩 사랑의 의미를 배워간다. 다시 해변에 홀로 선 나는 동쪽 하늘이 밝아오는 것을 지켜본다. 새벽의 푸른 빛이 밤의 장막을 걷어내자 바다 위에 드리웠던 달빛도 서서히 옅어져 간다. 마지막 남은 달빛이 물결 끝자락에 반짝이다가 이내 사라진다. 나는 가슴속으로 작별 인사를 건넨다. 그리고 조용히 속삭인다. 이 순간의 나에게 고맙다고. 지난 모든 밤과 달에게 감사하다고. 저만치 수평선 위로 아침 해가 얼굴을 내민다. 나는 살며시 미소 짓는다. 또 다른 하루가, 또 다른 삶의 파도가 다가온다. 하지만 이제 나는 알고 있다. 어떻게 노를 저어야 할지, 그리고 무엇을 가슴에 품어야 할지를. 그렇게 나의 항해는 오늘도 이어진다. 끝이 없는 사랑의 바다 위를 한 줄기 빛을 따라.